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료타예요. 자, 오늘의 컨텐츠는 이상형 월드컵 한번 해볼 건데요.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알아두셔야 되는 게 아무래도 이제 다른 분들이 있다 보니까 제가 좀 얌전해질 수도 있습니다. 양해해주세요. 제가 막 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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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순 없잖아요. 얌전하게. 어, 잔영이 왜 울고 있지 여기? 자, 그러면은 한번 재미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컨텐츠 버츄얼 이상형 월드컵.
안녕.
자, 일단은 약간 세종대왕님 사극풍 약간 캐릭터 분이시고, 오른쪽은 약간 학원물 애니에 나오는 약간 남자 주인공 같으세요. 좀 추가 포인트로 더 짚자면 이제 오른쪽에 오른쪽에 아주 귀여운 캐릭터가 있어요. 고양인가요? 아, 늑대예요 이거? 아, 늑대. 아, 오케이, 늑대 확인. 아, 제가 아는 늑대는 여러분들 저희 팀에도 한 명 있어가지고 제가 아는 늑대랑 많이 달라가지고 늑대일 거라고 생각은 못해요. 이 정도면 고양이에요 여러분 사실. 야, 봐봐. 야, 야 얘들아, 이러, 이런 게 늑대예요 여러분. 이 늑대랑 이 늑대랑 지금 완전 고양이구만 그냥. 음. 어휴, 어휴 무서워라. 어휴, 치워 치워 치워. 사실 제가 십팔 세여가지고 제가 이분을 고르면 위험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저랑 조금 학원물에 잘 맞는 오른쪽 분을 좀 고르겠습니다.
안녕.
아, 제가 좋아하는 요소를 다 갖고 있어요. 이 료타가 가장 좋아하는 요소. 제가 아무래도 좀 컬러풀한 머리를 좋아해요. 컬러풀한 머리시고 컬러풀한 머리예요. 아, 잔영이랑 공통점이 좀 있네. 요 목에도 문신 있으시고. 야, 료타랑 similar look이라고? 오! 오! 아니 뭐야? 아니 찰떡인데? 자, 아무튼 같은 룩이냐 아니면은 남성미냐. 아니 두 분 다 남성미긴 한데, 아, 저는 이쪽.
안녕.
아! 어, 잔영 친구다. 아니 잔영 친구가 아닌가? 아 몰라, 잔영 영상에서 봤어. 잔영 개썸팍 동료분 아니야 이분. 아, 이러면 오케이. 어, 근데 왼쪽 분 너무 귀여우신데? 아, 진짜. 근데 오른쪽 분 너무 너무 무서운데. <laughs> 무서워 말라고요? 아, 좀 친절하신 분인가요 그래도? 아, 당연히 친절은 하겠죠. 아니 당연히 친절은 하신데 약간 선하신 분이시구나. 바보라고요? 자, 잔영 개성팍 동료분, 저 발언은 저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. 일단은 아, 왼쪽 분도 귀여우신데 저는 여러분들 얼굴을 잘 안 봅니다. 저는 그 사람의 선한 마음을 봐요.
안녕.
어우, <laughs> 지금 어, 깜짝아. 닉네임이 비슷하셔가지고 깜짝 놀랐네. 뭔가 왼쪽을 안 고르면 안 될 것 같은데? 아니겠지? 음. 아, 이분은 부회장. 아, 이 아카데미의 부회장님이세요. 야, 들으니까 부회장님 같으셔. 이 애니에 대입해서 보니까 약간 고귀하신데? 약간? 왼쪽 분은 어떤 건가요? 저희 리더의 동명이인이라고요? 그건 저도 잘 알고 있고요. <laughs> 그런 거 말고요. 아, 뱀파이어. 아, 뱀...
뱀파이어 같으셔. 이가 뾰족하시네. 오른쪽 분이 좀 더 취향이라 오른쪽 분 가겠습니다.
안녕.
이야, 이분도 가슴이 장난 아니신데? 오른쪽 분 잔영 이상형 월드컵 할 때 올라갔나요, 많이? 아, 이거 뭐 높이 올라가셨어요? 아, 이럴 줄 알았어요. 왜 올라갔겠어요, 여러분들? 아마 잔영하고 제가 모르는 사이였다면 저는 육십사 강 탈락했을 겁니다. 잔영 이상형 월드컵에서. 아니, 아무튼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, 아, 중요하지 않은데 내가 계속 얘기를 꺼내고 있잖아. 아니, 죄송해요. 자, 저는 아, 저는 왼쪽. 아,
안녕.
와, 왼쪽이 순간 안 보였거든? 왜 안 보였나 했는데 와, 빛이 난다, 빛이 나. 레전드다. 와, 어쩐지 막 빛이 반짝반짝 나더라고. 오른쪽 분 빛이 난다고요? 빛이 나시네, 오른쪽 분도. 근데 여러분들 이거 형들이 있으면은 한도 끝도 없어. 이거 형들 다 빼야 돼. 그리고 올라가다가 중간에 떨어지는 게 더 가슴 아파. 그냥 원래부터 안 뽑는 거야. 그럼 가슴 아플 일이 없잖아.
안녕.
와, 와, 존나 잘생겼는데? 미쳤다 그냥. 아니, 미소년 뭐야? 딱 봐도 야 귀엽고 노래 잘 부르고 열여덟 살일 것 같잖아. 오른쪽 분 뭐 하시는 분이에요? 아니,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? 재민이라고요? 아, 오른쪽 분 재민이라고요? 아, 잠꼬대 잘할 것 같다고요? 아, 이분 열여덟 살이에요? 아, 저랑 동갑이네요, 오른쪽 분. 오른쪽 분 바보라고요? 아, 아 그래요? 입니다. 자, 아, 장난이고, 자, 왼쪽 분 갑시다. 다 탈락시켜.
안녕.
와, 결승이다. 우와? 아, 같은 그룹 분들이네. 내전이 일어났다고요? 여러분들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 선택하는 걸로 어떻게 내전이 일어나요? 장난하나 지금. 아, 원수 사이라고요? 둘이 싸워요 막 그러면? 아, 진짜요? 와, 레전드. 이, 이 료타 료타 김료타로 인해 또 한 번 더 싸우시면 어떡- 아니, 그럴, 그럴 일은 없나? 그냥 한번 얘기해봤습니다. 아니, 또 싸우실 수도 있잖아. 내가 더 잘생겼어. 아니지, 내가 더 잘생겼지. 갑자기 오른쪽 분이 좀 원래 엄청 선한 대천사 같아 보이셨는데 갑자기 조금 이제 좀 나빠 보이시는 것 같기도 하고. 복수 응원하겠습니다.
안녕.
아니, 근데 잔영은 친구가 왜 이렇게 많아요? 잔영 이제 나는 안 봐주는 거야? 어, 개인싸야 뭐야? 아니, 친화력이 아, 아니 나도 친화력 좋아요. 저 저는 뭔가 도망가잖아요. 아니 얘들아, 나도 친해지고 싶었거든? 뭔가 나보고 신기하다 하니까 갑자기 뭔가 도망가고 싶어졌어요. <laughs> 아니 근데 뭐 처음 보시는 분들인데 제가 거만하게 아 반갑습니다 뭐 김요따예요, 디톡에서 많이 보셨다고요, 사인이라도 해드릴까요? 이럴 수는, 이럴 순 없잖아요. 그럼 진짜 미친놈인 줄 알고 나랑 친구도 안 해주실 거야.
내 이름은 요따. 요따의 영상을 더 보고 싶다면 이거를 보러 가라고 지구인.